예, 분당신성교회 십일월 이십삼일 새벽 기도입니다. 기도하고 우리 같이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좋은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우리에게 또 하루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음, 우리가 이것을 감당할 힘과 능력이 없으며 우리 삶에 또 어떠한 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알지 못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의 능력과 의지에, 주의 능력에 의지하여 어, 오늘 하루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루를 온전히 잘 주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승리한 하루가 될 수 있게 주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입니다. 삼백이십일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놓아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놓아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양 없으리 내 갈 길이 놓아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예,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얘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 구하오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고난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예, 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부자와 나사로에 관한 이야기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부자에게 굉장히 가혹한 일이 어, 펼쳐집니다. 어, 분명히 그가 어떠한 악한 행동을 한 것 같진 않아요. 어, 뭐 특별히 다른 사람보다 어, 큰 고통을 받아야 될 이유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냥 보통의 자기 인생을 즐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자기 인생을 즐겼을 뿐이에요. 근데 그가 죽음 이후에 처한, 거, 처한 곳과 상태는 영원한 형벌이었고, 그 영원한 형벌은 찰나에 어, 어떤 위로도 없, 어, 얻을 수 없으며, 없었, 찰나의 위로도 얻을 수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희망도 없었을 뿐만 아니라 어떤 약간의 순간의 고통도 참을 수 없는 참혹한 곳이었습니다. 그에게 지옥은, 그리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지옥의 모습은 혀끝으로 느끼는 순간의 서늘함의 위안조차 희망조차 허용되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그의 죄는 그냥 평범하게 살았을 산 것인데, 그냥 자기 인생을 자기가 누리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면서 살았, 살았을 뿐인데 하나님은 그의 삶을 용납하지 않으셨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무서우신 분이어서 하나님께서 그 부자에게 그렇게 엄혹하게 대하셨을까요? 혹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부자에게 큰 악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요? 한 가지 우리가 성경에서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사람에게 자기만의 인생을 살라고 허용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인생들에게 그들에게 부여받은 놀라운 생명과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삶을 주셨습니다. 그냥 삶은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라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따른 분명히 해야 할 일이 있고 내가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야 되는 사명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 사명은 우리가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형상에 깃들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놀라운 생명을 허락하시면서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하나님같이 아름답게 만들고 새롭게 창조하라고 우리에게 삶을 허락하셨습니다. 또한 이 세상 가운데서 불쌍하고 힘들고 악이 팽배하며 참혹한 곳이 있다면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고 그것을 온전하게 만들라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명령이 여기에 수렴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나는 지금 내게 부여받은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께서 내게 선물로 허락하신 이 삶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같이 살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과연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모습대로 온전한가? 물론 우리가 지옥에 대해서 어, 얘기할 게 굉장히 많을 수 있어요. 이 본문을 어떻게 해석하냐도 신학에 따라 천차만별로 갈라지는 것이 사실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맡기신 것이 있고 그것을 우리가 온전히 이루지 못했을 때 분명한 책임이 우리에게 뒤따른다는 사실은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돼, 기억해야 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삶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부자는 마음이 급했습니다. 보나 마나 이 참혹한 지옥을 향해서 그가 살아간 사람들이 한 명, 두 명 떨어질 것이 너무나 자명했기 때문에 그래요. 왜요? 부자와 부자와 함께했던 비슷한 사람들이 비슷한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에게 어떤 드라마틱한 급한 반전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들은 모두 지옥으로 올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부자가 생각한 드라마틱한 일은 무엇일까요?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나사로가 살아나서 그들에 가면 그들이 굉장히 놀랄 것이고 그들에게 말을 전해주면 그들이 마음을 돌이켜 회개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틀렸습니다. 왜 그럴까요? 회심은 겉에서 일어나는 일에서 놀라가, 놀라서 어, 놀라, 놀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변화입니다. 그 마음의 변화는 자기 안에서 일어나야 되는 것이에요. 자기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영접하며 성령님께서 그 안에서 역사하셔서 안에서 밖으로 나오는 변화입니다. 그런데 밖에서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놀라죠. 우와, 어떻게 세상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그리고 그 기억과 경험은 처음에는 강렬했을지 몰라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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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져갑니다.
이 부자의 형제들이 죽은 자들이 살아난다고 변했을까요? 놀랐지만 굉장히 신기한 일이다. 그리고 처음에는 그래서 어, 이, 어떤 경각심을 가질 수는 있었겠지만 결국 그들은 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을 통한 역사가 그들 마음 안에서 일어나지 않는다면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귀에 들려주는, 들려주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그 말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 안으로, 우리 영혼 안으로 가지고 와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이 안에서 일이 일어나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안에서 일어난 그 변화를 가지고 우리는 우리의 밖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지금 내게 들리는 말씀이 있다면, 지금 내가 보면서 읽, 읽, 읽어, 읽는 말씀 가운데서 나의 마음을 때리는 말씀이 있다면 우리는 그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야 합니다. 우리 함께 하, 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갈 수 있음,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지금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서 여-, 역사하시고 말씀하시는 그 인도하심을 따라갈 수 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따라가야지 삶이 있고 구원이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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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버지, 아버지, 주님, 아버지. 예, 오늘 하루도 주가 주신 능력으로 그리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말씀과 성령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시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의 삶을 온전히 승리한, 승리가, 승리를 이루는 우리 분당제일교회 교님들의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기도 본문하심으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